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분들 많이 했나요?
아, 네. 미리 후원을 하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또 당일날 티켓을 구매하셔서 후원도 하시면서 음식도 드시는 예, 그런 분들도 많아서 오늘 네 시까지 진행하는데 어, 초반부터 좀 몰리고 계셔서 이후에도 일단 몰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서 미리 후원한 분들이 여기 이름이 미리 들어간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맞아요.
오.
아, 얘 하나랑 오뎅 두 개랑.
아우, 많이 해봤어요, 전? 많이 붙여봤나요?
네,
뭐가 들었나요? 아, 반죽. 우와. 반죽. <laughs>
네, 광교노인복지관은 어, 지역사회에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돕기 위해서 만남과 나눔을 잇는 다리, 만나다 행사를 오늘 준비했습니다. 특별히 예, 많은 분들이 관심도 가져주시고 또 후원해 주셔서 어, 이 추운 계절 겨울에 예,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온기와 사랑을 전하게 되는데, 오늘 특별히 예, 우리 법문화 아카데미 시민 로스쿨, 아, 저희 광교노인복지관 만나다에 예, 귀한 후원을 아, 백만 원을 후원해 주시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예, 도움으로 전달되도록 예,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법문화 아카데미 시민로스쿨의 목적 자체가 지역사회 어려운 분을 돕자는 목표가 하나 있었고요. 또 광교 노인복지관은 저는 작년부터 지금 매 작년은 일, 어, 일, 한 달에 두 번, 올해도 상월가 두 번 해가지고 수요일 날 도, 독거 어르신 그 도시락 배달 봉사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지난주도 했었고, 그러니까 계속 하면서 우리 팀은 여기에 수요일 날, 금요일 날 계속 하시고, 또 김미선 회장님도 아마 같이 여기 도시락 봉사 배달하고 있고요.
아, 같이 하고 있네. 네. 음. 음. 네.
제가 맡는 구역은 이제 원천동 일대 그쪽에 이제 전체 배달하고 이제 하는 걸로 움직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 지을 수, 도울 수 있고 하는 부분은 계속적으로 좀 지원하고, 또 앞으로 도시락 봉사 같은 부분은 우리 이쪽에서는 참여하셨으면 다 계속적으로 앞으로 계속 하려고 지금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이 돼가지고 연말에 좀 좋은 목적에 또 어르신분들 좀 도움이 되고자 해가지고 어, 우리가 있는 도, 저, 기금 중에서 한 백만 원을 오늘 저기 아마 기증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뭐 사랑과 나눔은 뭐 나눌수록 오히려 채워지는 게 어, 나눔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 또 이렇게 광교노인복지관에 정말 뜻깊은 행사에 또 뜻깊게 또 이렇게 법문화 아카데미 시민로스쿨의 이제 회장님 모시고 뭐 작은 정성이지만 함께 나눌 수 있는데 동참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사실은 광교 노인복지관 그러면은 굉장히 부자 동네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부자 동네가 오히려 빈곤의 차이가 더 심하다는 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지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요. 늘, 어, 이제 앞으로도 오늘이 또 시발점이지만 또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어, 몇 해, 몇 년 코로나 오기 바로 직전에도 한번 법문화 아카데미에서 지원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한번 했었어요. 예, 한번
이게 지속적으로 잘 갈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그렇게 가는 게 맞다.
어, 나눔 한 걸음, 희망 두 걸음.
요거 요거 들고 하나만 이렇게 찍어주세요.
아, 사진 한.
아, 바리톤 박무관입니다. 닉네임을 알바트로스라고 하고요. 예, 공연도 많이 있긴 늘어나긴 했는데 코로나 이전하고는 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국민들이 좀 어려운 상황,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또 모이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어렵기도 하지만은 다시 이렇게 또 활력을 띠고 온갖처럼 일 찻집도 열고 공연도 하고 이러면서 또 음악하는 보람도 얻고 그랬습니다. 어, 무척 힘든 시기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곤란할 때도 있지만은 좀 마음의 여유도 가지시고 이렇게 즐거운 문화활동도 즐기시고 또 어려운 이웃과 겨울철에도 따뜻한 마음도 나누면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내 마음의 강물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내 마음의 강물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수많은 날은 떠나갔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났고 이 바람 모진 된소리 지나간 자욱마다 마음마다.
지금부터 광교노인복지관 만나다 기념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기념식 사회를 맡은 김신우 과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광교노인복지관에서는 예, 노인복지 기금 마련을 위해서 연에 한 번씩 이렇게 행사를 통해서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에 예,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귀한 만남의 자리, 귀한 나눔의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바쁘신 일정 중에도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수원시의회 김기정 의장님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박광온 국회의원님, 또 홍정기 국민의힘 당협위원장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오늘 함께 하시고자 했지만 시간 관계상 참석 못하셔서 어, 인사를 전해주시고 또 기금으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 다시 한번 오늘 귀한 만남의 자리, 나눔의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광교노인복지관은 앞으로 지역사회와 함께 또 다양한 만남과 나눔의 다리 역할을 하는 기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원특례시의회 의장 김기정입니다. 우선 드시면서, 아, 저는 의원 이십 년을 넘게 하고 있는데요. 처음 이런 자리에 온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보통 일일찻집은 많이 합니다, 사실. 근데 우리 노인 복지기금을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만나다, 아, 일일찻집 하는 건 정말 처음으로 와봤습니다. 하여튼, 어, 되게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의원이나 우리 시에서도 많은, 어, 고민을 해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가 뭐 어르신들 예산 조금씩 주는 걸로 가지고 생생, 생색내는 게 많은데 오늘같이 이렇게 따뜻함을 주시는 거는, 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돈이 많아서가 아니고 함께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런 좋은 일일찻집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일일찻집을 통해서 따뜻함이 우리 광교를 포함해서 수원 전역에 넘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저희 의회에서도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복지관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위에 있는 노란 풍선도 분위기를 더욱더 우리에게 따뜻하게 느끼게 해주고, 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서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그 사회가 더욱더 행복한 사회가 되고 그 나라가 행복한 나라가 된다는 그런 믿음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이 따뜻한 마음을 다 갖고 계셔서 더욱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의힘 홍종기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광교 노인복지관에 올 때마다 저는 참 푸근해지는데요. 와서 뭐 탁구 치시는 어르신들, 당구 치시는 어르신들, 각종 여러 가지 컴퓨터도 배우시고 하신 모습 보면서 제가 인사드리면 항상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심지어 점심 밥도 주시고, 그래서 제가 참 여기는 제가 다른 데보다 오는 걸 좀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복지 시설이 제가 다른 동네를 좀 다녀보니까 다 당연하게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광교는 굉장히 혜택을 많이 받아서 이런 것이 있는 거라서 제가 이런 좋은 시설을 이제 만들어 주신 뭐 수원시는 물론이고 또 이렇게 유지해 주시는 수원중앙복지재단 그리고 우리 관장님 이하 또 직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네, 카메라가 갑자기 많아졌어요.
And and hold my soul securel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felt weary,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네, 오늘 여기 하루찻집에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네요. 한 말씀 해줘보세요. 우리 광교노인복지관.
예, 예, 오전에 서울에 갔다 일 보고 어, 지금 여기 광교 노인복지관 하루찻집에 왔는데요. 정말 분위기가 따뜻하고 어르신들을 좀 더 행복하게 해드려야겠다 하는 광교 노인복지관 우리 서도건 관장님과 직원분들의 그 정이 느껴져요. 그리고 함께 후원해 주신 여러 기관들 있잖아요. 지역난방공사 하나, 하나은행, 또 아까 보니까 어디 태영건설도 있던데 그런 기관들에서도 노인들이 좀 더 따뜻하게 이 겨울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니까 어르신 여러분들이 늘 혼자가, 내가 혼자가 아니다. 그리고 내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늘 함께 일하고 있다. 이런 믿음을 갖고 든든하게 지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늘 저도 어르신들 행복하게 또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한 말씀 한번 해줘 보세요.
네.
오늘 어떠셨나?
네, 안녕하세요. 저 국민의힘 홍종기 당협위원장입니다. 제가 이 노인복지관, 광교 노인복지관은 가끔 인사드리러 오는데 항상 이제 저를 푸근하게 맞아주시고 또 여러 가지 어르신들 활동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무래도 우리 수원시 예산만으로는 좀 부족한 면이 있고 하니까 이 어르신들 복지 기금을 모으기 위해서 오늘 이런 행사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고 또 기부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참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저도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같이 행정적인 거는 물론이고 여러 가지 필요한 부분이 어떤 건지 잘 파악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